그 예전에 한번 여쭤본 적이 있습니다.
아, 직접요?
예.
누구한테요?
그, 거기 이제, 그 전도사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어. 아, 네, 네.
근데 이제 아버지라는 그 자체가 그냥 이제 창조주 하나님 격으로 성별에 대한 내용은 전혀 없, 없었습니다.
네. 없었죠.
예. 그래서 왜 아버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, 별다른 이런 성별에 대한 내용은 말씀해 주시지 않고 그저 우리를 창조해 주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그 부분을 많이 강조를 했었습니다.
예. 그러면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그러면서 그 아버지의 그 남성적인 개념을 어, 전혀 거기다 두지 않는 이유가 뭔지 혹시 생각해 보셨습니까? 주기도문을 외우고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 하면서도 아버지라는 개념 속에 남성, 남자라는 그 개념은 어떻게 그렇게 쏙 빠져 있습니까?
아,
근데 이게 마귀의 고도의 속임수인데 왜 호칭은 예수님께서 시키신 대로 아버지 하나님, 아버지 하나님 하면서도 그 의미는 쏙 빼버리고 그냥 일반적인 호칭으로만 그렇게 불러대느냐 하면은요, 거기에 일 퍼센트라도 남성적인 의미를 인정해버리면은 아버지를 부르되 거기에 뭐를 빼고 부르도록 하는 것이 마귀의 전략입니까?
아버지의 그 남, 남성적인,
남성, 예, 맞습니다.
아,
예, 그걸 이제까지 생각 못했죠.
예, 전혀 생각을 못했습니다, 목사님.
<laughs> 아, 기독교인들이 아버지를, 어, 하나님을 아버지라 호칭하면서도 그게 과연 몇 퍼센트가, 기독교인의 몇 퍼센트가 그게 남성적인 성의 개념을 의식하고 부르겠느냐.
아, 네.
그걸 의식해버리면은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철두철미하게 계속 그쪽으로 이제, 그쪽으로 갈 수밖에, 운명적으로 거부할 수밖에 없는 그런 디엔에이상으로 구조가 그리 돼 있기 때문에 안 되는 사람은 죽어도 안 됩니다.
아, 말, 난리납니다. 아,
안 되고, 이렇게 이치, 자연의 이치나 이 세상의 이치나 또 만물의 이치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어? 처음 들어보는데요. 그런 건 한 번도 생각 안 해봤는데요. 체질이 땅의 체질입니까? 하늘 체질.
하늘 책임입니다.
아, 이 빨리빨리 감을 잡으시네.